오늘의 모터그램, 송홧가루와의 전쟁. 요즘 야외에 주차된 차량에 이렇게 연둣빛 먼지가 쌓여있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는데, 이 연둣빛 먼지는 바로 송화가루다. 송화가루가 날리는 시기는 보통 사월부터 오월까지로 요즘 절정에 달한 상황이다. 송화가루를 장시간 차량 표면에 방치하게 되면 도장면에 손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송화가루가 날리는 시기에는 자주 세차를 해주는 것이 좋다. 세차는 고압수를 이용해 송화가루와 먼지를 최대한 날린 후 가급적 부드러운 스펀지를 이용해 미트질을 한 뒤 헹굼과 건조까지 꼼꼼하게 해줘야 한다. 만약 송화가루가 굳어서 달라붙거나 착색이 된 부분이 있다면 물파스나 손소독제 또는 알코올 등을 도포하고 오 분 정도 방치 후 부드러운 타올로 닦아주면 제거할 수 있다.